네, 안녕하세요. 저 경상북도 예천군 유천면 사곡리 국사골마을 위원장 최인기입니다. 에, 저희 마을은 청정지역으로서 뒤에 있는 산이 해발 칠백오십 미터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저 너무나 인심이 좋은 고장이고요. 또 수수를 많이 해서 옛날 전국 대회도 수수대회도 일 등하고 경연대 일 등 했습니다. 그리고 농약을 치는 그게 없, 없고요. 콩, 수수, 참깨, 마늘 이런 게 아주 잘 되는 고장입니다. 국사골 마을에는 옛날에는 백이십 가구인데 지금 현재는 한 사십 가구 됩니다. 그 인원수는 한 삼십오 명, 총 인원 삼십오 명이고요. 그리고 젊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이 정보화 마을을 살리려고 무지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사골 마을에는 어, 향토방이 있습니다. 향토방에서, 어, 숙식도 되고, 어, 식사도 되고, 또 방은 네 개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정말로 그 공기 좋은 곳이라, 어, 찜질을 할 수 있는 장소도 돼 있고요. 한번 저 국사골 마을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한번 참여해 주시고 놀러 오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국사골 마을에는, 어, 정보화 센터에서 고추, 고춧가루, 메주, 귀리, 콩, 수수 여러 잡곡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인터넷 들어가면은 국사골 마을 치면 다 나오, 나오니까 그 많은 관심을 가지시고 한번 국사골 마을에 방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